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사람은 밑에 한번 봅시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 말씀. <coughs> 지난주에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입었다. 이번 주는 새 사람을 입으라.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의 신분을 망각하면 잘못돼요. 끝이 안 좋아요. 끝이 꼭. 그렇죠? 다른 짓을 하게 되고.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돼요. 누구든지. 특별히 성도들은 자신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신분이 뭐냐. 왕자가 자기가 왕자인지 모르고 거지처럼 행동하면 안 돼요. 곡을 한다든지 어디로 다닌다든지. 왕자의 품위를 지켜야 됩니다. 거지가 왕자처럼 또 살아서는 안 돼요. 한 푼도 못 얻어먹고 굶어 죽어요. 거지는. 자기 신분에 맞게 해야 돼요. 성도의 신분 정체성. 성도가 어떤 사람이야? 성도는 새 사람이야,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 된 거예요. 완전하게 옛날 거 지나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다 못 살잖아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뭐가 있어, 그런다고.
지난주에 새 사람은 첫째 하나님 자녀야. 다 여기에 끝나 그냥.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다 용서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안 버린다. 예수 믿으면 꼭 천국 간다. 뭐 이런 식으로만 믿어. 그죠? 이번 주에 누가 나한테 상담하는데 맨날 그분은 이제 뭐 나한테 상담하는데 하나님 지켜준대. 내가 그랬지. 당신이 지금 착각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시면 왜 이렇게 힘들고 왜 이렇게 맨날 기심하게 틈타냐 그랬어요. 하나님이 지켜주는데 왜 이렇게 맨날 고통 속에서 하냐. 지금 안 지켜주고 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하나님 지켜준다 그랬다고. 그 옆에서 그랬다는 거야. 물론 말은 맞지만 당신은 아니다. 그래서 당신은 아니다. 하나님 자녀라고 다 지켜주고 하나님 자녀라고 다 복받는 게 아니야. 여기서 주의 양이 돼. 주의 양, 제자, 증인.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야. 다른 사람 따라가는 게 아니야. 목자가 시킨 대로 가는 거야. 제자는 그 뒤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증인은 주님의 것을 맡아서 일꾼으로 나눠주고 그래도 대사로서 활동하고 제사장으로서 남의 죄짐을 짊어지고 뭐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이건 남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것은 이쯤 되면 남에게. 예. 이것은 자기 자신밖에 몰라. 이렇게 되려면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돼. 십자가에 못 박혀 죄와 저주를 해결했다. 이걸 먼저 믿어야 돼. 할렐루야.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죄와 죄값은 주께서 담당하시고 해결하신 걸 믿습니다. 과거 생각하지 말아야 돼. 두 번째는 부활의 권능에 참여해야 돼. 부활의 권능이 뭐냐? 사망 권세, 마귀 권세 이겼다는 거야. 주님이 부활하셨네. 아, 주님이 사망 권세 이기셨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연합하여 함께 부활했기 때문에 나도 그때 마귀 권세 이긴 줄 믿습니다. 나도 그때 사망 권세 이겼습니다. 이걸 선포해야 돼. 선포해야 돼. 마귀한테. 그럼 마귀 꼼짝 못해. <clears throat> 죄와 저주 해결한 것은 십자가의 권능이야. 이 권능에 참여해야 돼. 성도들이 이걸 다 몰라. 저주 말하면 물어보면 몰라. 저주 아느냐? 대답을 제대로 못해. 배우질 않았어, 저주가. 교회에서 사용하질 않아, 자, 저주란 말을 쓰질 않아. 저주 이거 간단한 거야. 죄값, 죄값.
그런데 과거의 죄를 다 용서했지만은 날마다 짓는 죄를 어떻게 할 거야? 회개했다고. 회개한다고 죄값이 없어지나? 회개한다고 죄 지은 것이 죄값이 없어지면 왜 감옥에 가? 왜 그리스도인들이 감옥에 가냐고. 형사법, 민법, 상법 다 걸리는 거야. 그거 회개한다고 돼요? 회개한다고 돼요? 회개한다고 안 되는 거야. 죄값은 회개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죄값은 누구든지 담당해야 돼. 그것을 주님이 계속 담당하셔야 돼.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짓는 죄, 이번 주간에 죄 지었어요, 안 지었어요? 하나도 안 지은 사람 없죠? 그 죄값을 어떻게 할 거야? 그것도 내가 감당하면, 내가 담당하면 나는 몸이 10개라도 부족해, 100개라도 부족해. 그죠? 성경대로 말하는 죄값이 얼마, 죄가 얼마나인데 그것도 주님이 담당하셔야 됩니다. 예, 아멘이 없어요. 그 주님이 담당하시지 않으면 못 사는 거야. 못 살아. 우리가 살 수가 없어. 회개한다고 안 되는 것도. 그건 누군가 담당해야 돼. 죄값을 치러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와 연합복 한 몸 되는 거야. 주와 연합복 한 몸 되고 주 안에 거하고 주의 통치 인도를 받게 되면 우리가 죄도 저지르게 되고 죄값도 주님이 담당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평안하고 감사한 거야. 자, 그래서 새 사람을 입었다. 새 사람을 언제 입었어요? 십자가에서 입은 거야. 십자가 부활 때 새 사람 입었습니다. 따라합시다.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함으로 그때 새 사람 입었습니다. 그때 새 사람 입은 거예요. 그래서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 입었으니 옛사람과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말이에요. 자, 근데 오늘은 이 본문 보니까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입어라 그랬어. 입어라 그랬어. 무슨 말이야? 새 사람을 입어라. 무슨 말이야 또 이게. 그래서 오늘 설교는 새 사람을 입었다. 새 사람을 입었다. 입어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이 되어라가 아니야. 새 사람 될 수가 없어. 천하 없는 어떤 사람도 새 사람이 한 번 되면, 예를 들어 한 번 되면 계속 나가야 되는데 이것이 안 된다고 말이야, 이게. 옷을 벗고 입듯이 입어야 돼. 그런데 새 사람을 입었는데 지금도 헌 옷을 입고 있어. 옛사람의 옷을 입고 있다고 지금. 그걸 벗어버리라고 말이야. 그리고 새 사람을 다시 입으라고 말이야. 날마다. 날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꾸 입으라 벗어라 그러는 거야. 입어라 벗어라 맨날 그러는 거야. 속에서. 성경 봐요. 되어라가 없어. 입어라 벗어라 그러죠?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계속 죄를 짓거든. 계속해서 죄값을 누가 물어? 주님이 담당하셔야 돼. 그래서 주님은 연합하고 한 몸 될 때에 주의 통치 인도를 받을 때 그때부터 담당하시는 거야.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하신다. 주 밖에서 양이 목장 밖에서 살면서 거기서 막 외치고 거기서 헌금도 들고 목장 밖에서 헌금하고 막 헌신하고 막 주야 하고 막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래 봐야 소용없다고 말이요. 주 안에 거하라고 말이야. 주 안에 거하라고 말이야. 연합해라 한번 주 안에 거하라. 연합해라 한번 되라 같은 이야기야. 내 통치 인도를 받으라. 성령 충만 받으라. 다 같은 이야기요. 그렇게 않고는 주 밖에서 난리를 쳐, 난리를 쳐. 오늘도 난리 쳐 지금. 어떤 교회는 30분간 통성기도 하는 교회도 있어. 무조건 막 무조건 무엇 때문에 기도할지 몰라. 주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막 외치고 막 남편 아내 자식 구해달라고 난리를 쳐. 어디서? 주 밖에서. 외양간 목장 밖에서 간다고 말이야. 그러지 마라 말이야 지금. 그럼 어떻게 하냐? 새 사람을 입어라. 과거에 십자가 보혈로 새 사람을 입었잖아요. 현재 과거에 십자가 보혈로 새 사람을 입었는데 이게 택함받은 모든 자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어요. 따라합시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택함받은 사람을 다 못을 박았어요. 죄와 저주를 다 담당하셨어요. 아멘. 과거, 현재, 미래, 앞으로 태어날 2050년도까지 모든 택함받은 자, 창세전에 우리 택하셨죠? 택함받은 사람을 다 못을 박았다 그 말이요. 그런데 태어나면서 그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한 몸 될 때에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이거 지금 수없이 누차 반복하는데도 이거 이해가 되시면 아멘. 이해 안 돼? 이해 안 돼? 이거 안 되면 큰일이야 이거. 이거 이해 안 하고 와, 찬송하라 기도하라 할렐루야 말씀을 보면서 뭐 은혜 받고 묵상하고 이것이 기본적으로 주께서 담당한 이것을 인정 않고 시인 않고 이걸 모르면 이게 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말씀 항상 기뻐하라 주여 하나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해 기뻐하라 할렐루야 기뻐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뻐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뻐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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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찬송하고 기도하고 뭐 묵상하고 묵다 헛짓거리 헛짓거리. 그래. 내가 찬송하지 말고 기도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주님이 이루신 이것을 모르고 그냥 안 된다 말이야. 자, 현재 십자가 보는데 참여하고 믿고 이걸 거기 참여해야 돼. 그러니까 현재 내가 이걸 참여해야 돼. 현재 십자가의 권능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2000년에 이루신 그 역사가 지금 이 시간에 임하길 원합니다. 그러면 돼, 그죠? 그래서 주님이 영이신 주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30년 동안 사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신 거야. 누구를 위해서? 순전히 나를 위해서. 순전히 나를 위해서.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사망권세 이기셨습니다. 그걸로 끝나면 안 돼. 나도 같이 부활했고 나도 그때 죄와 저주를 이겼습니다. 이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야. 그래야 주님이 죽으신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지. 우리 부모가 나를 빚을 갚았어. 우리 부모가 나를 죽었어. 그러면 그것을 당연히 계속해서 그걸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죠. 그죠? 주님이 인정하고 시인할 때 빚쟁이가 안 올 거 아니야. 빚쟁이가. 마귀도 못 달라들어가면 귀신 마귀도 악한 영도 틈탈 수가 없어. 그때 나도 이겼단 말이야. 선포해버려. 따라하셨다. 나는 부족하고 정말 형편없는 인간이다. 인정해버려. 나는 너를 못 이긴다. 하지만 예수와 함께 부활하여 그때 나도 사망권세 마귀에서 이겼단 말이야. 할렐루야. 지금도 내가 주와 한 몸 되어 연합되어 내가 주 안에 있다. 그러므로 너는 나를 못 이긴다. 할렐루야. 따라 너는 나를 못 이긴다. 떠나라. 그럼 대번 떠나기로 했어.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 아프세요? 병만을 떠나라 해봐요. 간단해. 성령으로 예수피로 귀신마귀 떠나라. 따라 귀신마귀 떠나라. 병을 가진 병만을 떠나라. 두 번째 성령불로 예수피로 세 가지만 해봐. 완전히 해달라고. 깊숙한 속까지. 그러니까 기도할 때 끝말이죠. 속에 심장, 폐까지, 뼈까지 생각해. 그 속까지 전파가 들어가는 식으로 쭉 했어. 또 이러면 또 쉬었던 사람이 있어. 옛날에 혈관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혈관 기도한다고. 해보라고! 안 해보니까 나한테 자꾸 나만 시비 걸지 말고. 혈관 뼈까지 기도하는 거야. 그래놔서 해보라고 해보라고. 주께서 영신 주께서 엑스검사보다 더 강하신 그 속으로 치료하시는 거야.
사도 바울은 내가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기를 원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 그래서 무슨 말이야? 다 똥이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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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성경이 똥이 아니고 기도가 똥이 아니라 이것을 모르면 다 똥이라 그 말이야. 그만큼 중요하다 그 말이야. 할렐루야. 성경도 하고 기도도 하고 다 찬송도 불러야 돼. 하지만 이것이 기본이 될 때에 역사가 되는 거야. 아멘입니까? 이것을 몰라. 이걸 몰라. 이거 부활의 권능의 참여가 뭔지 몰라. 이걸 모르고는 맨날 뭐 안 된다 그러고 어렵다 그러고. 어렵게 뭐가 어려워? 안 해보니까 어렵지. 해보라 그래도 저한테 기도받는 사람들이 몇 사람 있는데 기도받는 사람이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줄 테니까 좀 제발 해라. 유튜브 들었냐? 아니면 요것 좀 제가 이야기 좀 해도 난 몰라. 어려워요. 어렵게 뭐가 어려워. 어렵게 해보라 그래도 맨날 기도받아달래. 안 된다 그래. 안 되지. 기도할 때뿐이지. 시원해 그러고 또 좀 있다가 또 얼마 있으면 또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아이고. 아, 자신이 해보라니까 자신이. 오늘도 기도 안 나오고 뭐 아프다. 아프게 왜 아파? 말 안 들어. 말 안 들어. 내 말 듣는 게 주께서 말씀하셨잖아. 지금 이게 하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했잖아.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기를 위해 다른 건 다 배설물로 여겼다고. 나는 이거 최고로 여긴다. 이것만 해도 된다 그 말이야. 이걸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 뭐 그러면 주의 통치와 인도를 받게 되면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렇죠. 나오잖아. 평강, 감사, 용서하고 사랑하고 시와 찬송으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가르치고 권면하고 예수 이름으로 권세 사용하고 이것이 부활의 권능에 참여할 때 가능하다 그 말이요. 아멘입니까? 이것을 부활의 권능에 참여도 않고 예수 밖에서 우리 밖에서 거기서 뭐 이거 뭐 가르치고 권면한다고? 주와 연합하지도 한 번도 아니고 통치와 인도 받지 않는데 자기 머리로 생각해가지고 이러지 마라 저렇게 해라 내 아들아 내 딸아 아무리 공부하고 아무리 해봐 가르쳐봐 되는가? 니나 잘해서 해보라. 니나 잘해서 그런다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왜 무시해? 왜 교회가 권능이 없어? 교회가 권능이 없어 지금. 사람만 많이 모이면 되는 줄 알아? 꾸역꾸역. 마귀는 안 말려. 마귀는 사람 보는 거 안 말린다고. 기도하는 거 안 말려. 성경 보는 거 안 말려. 열심히 해라 그 말이야. 하지만 십자가 부활만은 가르치지 말고 십자가 부활은 몰라라. 몰라 된다 그 말이야. 이해되시면 아멘? 그걸 아셔야 돼. 십자가 부활하면 그냥 경세고 난리 나 지금 난리 나서 지금. 우리 교회 지금 문 앞에 지금 막 진치고 지금 못 들어오게 하려고.
여러분 모르지만 난 알거든. 나는 그걸 알아. 저도 고통 많았어요. 지금은 나를 못 건드려. 내가 이렇게 큰 소리 치자. 내가 체험하고 있으니까 못 건드려 나를. 이미 이제 도가 넘었어. 도가 넘었어. 한 번 딱 돼버렸는데 뭐. 이호수 목사 그렇게 큰 소리 치다가 큰일 난다. 좋아. 내가 그렇게 할수록 주님이 저를 잘 붙들어 주시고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주님은 나의 말소리, 생각도 아시고 말소리도 들으시고 다 보고 계십니다. 아멘. 마귀도 다 듣고 있어. 다 보고 있고 악한 영도. 우리가 사는 것 같지만 이게 영세계라는 그래. 대부분 성도들이 그걸 몰라. 그거 관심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첫째 맹점 하나가 뭔 거니? 이렇게 안 해도 잘 살았다 이거야. 이렇게 안 해도 우리 가족들 다 구원시키고 내가 새벽기도 계속 나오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성공했다. 제가 거꾸로 얘기할게. 혹시 이 중에 또 시험 들 사람 있다. 내가 분복이란 말 해가지고 우리 성 특히 몇 사람들이 또 나한테 이야기하지 말라고. 좋아. 그럼 분복이란 말 안 쓸게요. 타고난 거야. 사람. 대통령이 타고나지. 대통령이 노력하고 똑똑하고 대통령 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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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되려니까 되는 거지 똑똑이 되는 거 아니야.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아. 왕후장상 부자 회장 잘 사는 사람들, 특히 불신자는 이제 놔두고, 불신자도 잘 사는 사람 워낙 많으니까 불신자들 평안한 사람도 많고 훌륭한 사람도 많아. 우리 신자들 많아. 신자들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 자기 타고난 대로 사는 사람들 많아. 내가 그분들한테 그래. 당신 지금 살아가는 게 다 하나님 은혜라고 착각하지 마라. 당신은 예수 안 믿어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다. 원래. 잘 모르지만 그럴 수 있었다. 왜? 제가 지금까지 그런 사람을 많이 봤으니까. 여러분 지금 살아온 게 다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옛날에 그랬어. 내가 지금 이 말하면 또 시험된 사람 많이 있어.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도 자기 타고난 대로 살아가는 사람 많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봐 한번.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라고 살지만 끝에 가서 봐야 돼.
우리 기독교는 정말의 종교인 거야. 정말. 끝에 가서 열매가 맺어야 돼. 할렐루야. 대통령 돼도 뭐 해도 감옥 간 사람도 한두 명이야 지금. 앞으로 봐줘. 이거 이제 줄줄이 사탕, 줄줄이 들어갈 거야 아마. 내가 정치 이야기를 뭐 하는 것 같아도 지금 감옥 간 사람 많다니까. 옛날에 그랬잖아. 꼭 높은 데 올라가도 다 끝이 안 좋은 사람 뭐 한두 명이야 지금. 특히 장로 권사들, 너 같은 목사들도 마찬가지. 중직자들. 무슨 이야기 하고 싶은 거니? 주 안에 가고 주의 통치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새 사람이, 새 사람. 새 사람 입으라는 말은 뭐니? 계속해서 이게 시인하고 선포해야 돼. 계속 주 안에 거하고 주와 연합하여 한 몸 되면 시인하고 선포해야 돼. 부활의 은혜에 참여하여 믿고 시인하고 선포해야 돼. 시인하고 선포해야 돼. 그래서 계속해서 주의 통치 인도를 받아야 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입으라 그러는 거야. 지금 제가 가슴에 손 한번 대봐요. 내가 새 사람을 입고 있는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옛사람의 옷을 입고 있지 않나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내려세요. 가만히 생각해 봐요. 벗을 필요 없어. 그냥 새 사람 입으면 자기 벗겨져. 자, 다시 한번 가슴에 손 한번 주님, 새 사람을 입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을 입는 거야. 주여 나를 통치하옵소서. 주와 연합하여 한 몸 된 줄 믿습니다. 주 안에 거함을 믿습니다. 십자가 저주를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악한 영을 나도 이긴 줄 믿습니다. 이거 그대로, 이것만 그대로 해야지. 응? 이거 그대로 이걸 계속 선포해. 그러면 주께서 속에서부터 내가 한다 그런 분이 들려주세요. 누가 나보고 어떻게 하자고 그 소리를 들으라고 말이야. 마음에 확신이 와. 막 기도 세게 하지 마. 마세요. 막 주여 해주세요. 그럴 것도 없어. 한 몸 믿다고 자꾸 신앙 고백하면 어느 때부터 내가 한다 이게 나와요. 그럼 그때부터 틀림없이 주님이 하십니다. 나를 부인하려고 애써 쓰지 마세요. 부인하려고 쓴다고 되는 게 아니야. 마귀 악한 영 쫓으려고 하지도 마세요. 쫓긴 쫓아. 그러나 막 그걸 막 계속 할 필요 없어. 한마디면 돼.
왜 부인하기가 어렵잖아. 하지만 이걸 선포하면, 자꾸 선포하면 주께서 나를 장악하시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게 됩니다. 자연히 부인돼. 어려울 거 없어. 자기 부인하면 내 생활이 없어? 절대 그렇지 않아. 하나님 나라는 행복하고 만족하게 만드셔. 할렐루야. 그러니까 희한하게 다 하나님이 채워주셔. 여러분 부인하고 하면 막, 그리고 그래서 술 담배 좋아하는 사람들 술 담배 맛이 없게 된다니까. 그리고 더 좋은 거 생기면 술 담배 안 먹어도 돼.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고 좋은 거 다 잘 해주셔. 맨날 성경 기도하고 그렇게 안 만드셔. 하나님 나라는 그게 아니야. 건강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마귀 권세 악한 영들 연합하고 이미 이겼다는데 지금 어떻게 달라도 다 떠나게 돼 있어. 또 뭐가 어려워요? 주님과 교제가 있어. 교제가. 주님께서 내가 한다. 주님은 주께서 하시기 원하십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이로 충만한 역사가 머리 위에 직장 위에 생업 위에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